같은 경우에는 최소 가입 금액이 1,000원이에요.
1,000원이요? 피비님, 저희 지금 1시간이나 통화를 굉장히 많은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어떠셨어요?
제가 진짜 전화 받아도 돼요, 이제.
드리자면 저희 쪽에 이제 증권사별 저희가 프리랜서 연금 관련해서 투자 제안을 드려야 되는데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쉽게 볼 수 있는 데가 없을까요?
저희 앱에 들어가면은 뭐 연금저축 수익률 top 5, 퇴직연금 수익률 top 5 이런 종목들이 다 나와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처음에 참고하고 투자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 혹시 시장을 보실 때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당분간 뭐 추가 조정도 또 염두를 해두어야 되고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시황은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들어가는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 짜볼 수 있는 것들은 좀 없을까요?
최근에 이제 TDF라고 연령에 맞춰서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조절해주는 그런 펀드들이 좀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관심을 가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동성적인 측면에서 위험도를 낮추면서 들어갈 수 있는 상품군이라고 했을 때 괜찮을 수 있을 것 같고, 프리랜서로 투자를 하시면 소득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납입 금액에 대해서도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솔루션을 제공을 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번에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 잘 찾아가지고 예약 좀 하셨어요?
어플 통해가지고 엄청난 장문의 예약 문자를 넣어놨기 때문에 피비님께서 아주 머리가 지끈거리실 겁니다.
뭐에 대한?
나의 미래? 장래?
언제로 예약하셨어요?
지금 이제 몇 분 안 남았어요. 곧 전화 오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 말하자마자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증권의 이동헌입니다. 최시은 고객님 본인 맞으십니까?
네, 맞습니다. 피비님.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상담 예약을 남겨주셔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프리랜서인데 연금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최근에 채권이 핫하다는데 채권에 대해서도 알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내용 맞으실까요?
맞습니다. 궁금한 게 지금 너무 많거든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 이제 프리랜서시기 때문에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이 몇 개가 안 되는데 이 연금저축을 하셨을 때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분들은 52만 8천 원이 최대 금액이고 소득이 조금 낮으신 분들은 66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증권사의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자금 여유가 되실 때 연간 납입 한도 범위 내에서 얼마든지 넣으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세액공제 받는 금액 이외에도 납입하시는 금액에 대해서 투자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연금 저축인데 투자도 할 수 있다고요?
고객님들께서 많이 주시는 질문은 공격적으로 좀 운영을 해서 대박을 내보고자 투자를 원하시는데, 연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장기 상품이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운용을 하셔야 되는 상품이 되겠고요. 그리고 고객님의 노후를 대비한다는 점에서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앱에 들어가시면 고객님 성향에 따라서 공격적이고 중립적이고 안정적인 포트폴리오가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고 포트폴리오를 선택을 해주시면 상품 선정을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 들으니까 조금씩 윤곽이 잡히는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아직은 아는 게 많지 않아서 구체적인 포트폴리오를 짜긴 조금 어려울 것 같거든요. 관련해서 조언을 조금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포트폴리오를 짜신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Target Dated Fund라고 TDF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은퇴 연한을 대략적으로 정해주시면 그 은퇴 연한에 맞춰서 포트폴리오가 공격형에서 조금 안정적인 내용으로 자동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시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럼 저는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있어도 되는 거군요?
그래도 이제 고객님께서 주기적으로 수익률 확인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TDF가 그런 노력을 덜어준다라는 장점은 있죠.
구체적으로 어떤 상품의 예시가 있을까요?
지금과 같이 주식시장이 좀 박스권에 갇혀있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상황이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채권형 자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투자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원리만 이해를 하신다면은 주식 매매 하시듯이 채권도 얼마든지 사고팔고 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주 손톱만한 자산으로도 채권 투자가 가능한 건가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최소 가입 금액이 1,000원이에요.
1,000원이요?
네, 그래서 커피 한 잔 사 마시는 돈으로 채권 투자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5,000원씩만 투자를 해도 이게 가능한 거군요. 피비님, 저희 지금 거의 1시간이나 통화를 했습니다. 제가 너무 많은 걸 여쭤본 건 아닐까요?
아, 아닙니다.
네, 사실 궁금한 건 더 많은데요. 제가 또 시간 관계상 오늘은 또 이만 인사를 드리고 다음번에 다시 연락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다음번에 또 상담 예약 남겨주시면 시간 맞춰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지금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와서 잠깐 정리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떠셨어요?
진짜 머릿속에 굉장히 많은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진짜 전화 받아도 돼요, 이제. <laughs> 아닌가? 근데 생각해보면 지난 통화 때는 제가 막 비밀번호 변경할 수 있냐고도 여쭤보고 자동이체 <laughs> 변경되냐고 여쭤보고 했는데 거기부터 시작해서 계좌 상태를 보고 구체적인 포트폴리오까지 짜주시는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봐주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렌투 때 제가 백과사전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뭔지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삼성증권에서는 원스톱 서비스라고 불러달라는 요청입니다.
그게 바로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까먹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린 거니까 원스톱.
오늘 상담 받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는 진짜 우리 PB님들께서 하시는 것 같고 저는 폐 끼친 것 같아서 걱정이 되지만 어떤 질문을 해도 믿음직한 답변을 주신다는 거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을 통해 확인하셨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도 걱정 말고 많이 많이 이용해보세요.